안녕하십니까, Koltong입니다. 오늘 저 동네 형님 복숭아 밭에 왔는데 이 년 전에 제가 자연 포란한 거병이 새끼 한 쌍을 드렸는데 집에서 알을 안 놓고 요 밖에서 지금 알을 놓는다 그러네요. 복숭아 밭에 완전 요 제초 기계라고 합니다. 거위들이 사료하고 풀 주면 풀부터 먼저 먹더라고요. 그래 하는데 지금 암컷이 그 야외에서 산란을 한다고 복숭아 밭에서 지금 수컷 거위가 난리가 났습니다. 보초를 쓰는데 막 사람 또 한테도 달라들고 하는데 지금 제가 다가가니까 난리네요. 원래 산란해서 포란하고 육아 잘 하기를 바랍니다. 이놈들 있으면 든든합니다. 그죠? 에이그 참. <laughs> 야, 꺼병이 이 새끼야. 무슨 놈의 새끼 어디 형님한테 딱 까불고 있어. 잘 지켜라. 감사합니다.